저는 수술할 때 시간을 고려합니다. 환자가 만족감을 느끼는 시간, 그리고 차후에 다시 수술을 받게 될 시간, 이 두 가지 시간입니다. 첫 번째, 환자가 만족감을 느끼는 시간은 언제부터 좋은 결과를 보여주는가, 그 다음에 얼마나 오랫동안 좋은 결과를 유지하는가, 이 두 가지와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. 수술 후 짧은 회복기간을 거쳐 좋은 결과가 나오고 그 결과가 오래 유지되게 하려면 환자에게 꼭 맞는 수술 계획과 더불어 세밀하고 디테일한 수술이 중요합니다. 조직 손상과 출혈을 최소화하여 멍과 붓기를 줄이고 수술 후 관리를 통해 회복을 돕습니다. 이렇게 하여 환자가 만족감을 느끼는 시간을 최대한 길게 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. 두 번째, 차후 다시 수술을 받게 될 시간을 고려한다는 것은 그 다음 수술을 늘 염두에 둔다는 말입니다. 되도록이면 다음 수술을 고려해서 같은 결과를 얻을 수 있으면 조금 더 간단한 수술을 추천하고 꼭 필요한 만큼만 수술하여 정상 조직을 최대한 보존하고 복원하며 혹시 모를 부작용이 발생해도 쉽게 해결할 수 있도록 계획합니다. 지금 당장은 아니어도 나중을 생각한다면 정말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.